1,
2,
4.
8,
16.
자, 5개 카드가 있는데요. 1, 2, 4, 8, 16. 지금 점의 개수가 어떻게?
두 배씩 늘어나요.
맞았어요. 2배씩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 자, 보이는 점의 개수를 보이게 해서 0부터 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있는 점의 수를 보이게 해서 수를 만들 건데 0을 만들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빼기?
이렇게요, 다.
그렇지. 그럼 다른 친구들도?
이현님이 똑똑해졌어.
자, 이걸 나타낼 수는 뭐라고요?
0,
0, 0.
0. 1을 만들어 볼까요? 2.
야, 뒤집어야지.
2를 보였는데 지금 보이는 점의 개수는 3.
3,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았어. 그럼 3은? 옳지. 4. 5.
하나가 너가 너.
5.
5.
아,
4, 2,
그렇지. 6.
너가 하나를 뒤집어.
똑똑하다. 오, 세상에.
똑똑하다. 7.
둘 다.
아까 똑똑하다.
그렇지. 자, 이제 가겠습니다. 8. 9. 어머, 9, 10, 10,
바보야.
응?
11. 이제 1 바쁘지.
그래. 맞네.
12. 아니야, 얼마였지?
그래.
11, 12,
맞네.
2.
야, 너 그건 너 뒤집고 세상에.
그래, 계산이 안 됐어.
13, 14, 15.
맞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8, 12.
자, 드디어 이제 여기 기다렸다.
아.
오래오래 기다렸습니다. 16. 그렇지. <laughs> 17, 18. 이제 규칙 보여요?
네, 둘 다.
19. 그렇지.
오. 그 다음에 나 혼자.
20, 21, 22, 22,
종류차 보고 까먹을 수도 있어.
왜 맞나, 이게?
야, 22가
야, 무슨
22,
20이다.
그거 태상이랑 남규.
16. 그렇지. 16이랑 4를 더하고 2가 나오면 되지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얼마가 될까요?
다 한 거.
다. 그렇지. 다 보이면 얼마예요?
얼마냐? 3,
3,
4,
7,
7,
8,
7, 15.
어,
31.
야, 내가
자, 10,
31 맞아?
맞아.
16, 8, 24, 28, 30, 31. 그래서 우리는 0부터 31까지 모두 32가지의 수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수를 만들어 볼게요. 어떤 수 하나 해볼까? 한 20, 그냥 7? 7을 해볼까요? 7? 7 만들어 볼까?
아, 나 반성이
7. 그러면 이렇게 나타내는 수를 수가 보이게 해서 우리 계속 반복했던 행동이 있어요. 점이 보이게 하는, 점이 보이는 면, 그 다음에 뒤집어서 점이 보이지 않게 하는 면 해서 두 가지 상황을 계속 반복을 했잖아요. 보이게 했다가 가렸다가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러면 이 두 가지 상황을 수로 나타내 볼게요. 점이 보이지 않는 뒤로 돌렸을 때 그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수로 나타내면 뭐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0.
0으로 나타낼 수 있어. 그러면 점이 들어가 있어서 보이는 면은 그럼 뭘로 나타낼 수 있을까? 이거 약속해보자.
양수.
어떤 숫자로 나타낼까? 숫자. 0이니까 뭐 다 지금 그렇게 보이게 했어. 뭐가 있을까요?
숫자.
숫자 어떤 수?
맞아. 솔직히 멍청해서
가장 간단한 거 뭘로 나타내면 좋을까요?
모르겠다.
그러니까 우리 좋았어요. 1로 나타내 볼게요. 자, 1. 점이 안 보이면 0. 자, 점이 보여요. 1. 그러면 우리가 지금 숫자 7을 이렇게 나타냈지. 1, 2, 4를 합쳐가지고 숫자 7을 나타냈는데 이걸 가지고 0과 1로 표현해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안 보이니까 뭐예요?
0.
0, 0.
0
4.
아니, 보여요.
보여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숫자
7.
1
1.
1, 1, 1, 1, 0, 0, 1, 1, 1이 우리가 세고 있는 숫자 7을 뜻하는 거예요.
아. 1. 0. 아.
한 번 더 해볼게. 그러면은 뭐 해볼까? 13? 13 해볼까요? 13을 만들어 볼까요? 13, 8, 4, 1.
8. 1.
그렇지. 그러면 이는 가리고. 그러면 이것도 0과 1로 나타내 볼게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0 1
그치?
1.
1 0 1 0 1.
0, 1, 1, 0, 1. 그렇지.
컴퓨터.
0, 그렇지. 0, 1, 1, 0, 1. 이게 뭘 나타내는 거냐면 이것도 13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0과 1 두 가지로만 수를 표현하는 이진수라는 거예요. 이걸로도 우리가 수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